세 번째입니다. ISFP입니다. 감성적인 자유로운 예술가. 네, 특징은 어떨까요? 감성적이죠. 그리고 개성이 강하죠. 그리고 즉흥적인 성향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보다는 자유로운 방식을 선호합니다. 다이어트에 조금 위험하죠. 이러면. 그죠? 네. 자, 반복적이고 지루한 일상 싫어하고 창의적이고 감각적인 활동을 중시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이어트도 조금 신선하고 재밌는 방식으로 하면 좋겠네요. 자, 실제로 다이어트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연과 함께하는 운동이 좋습니다. 헬스장에서 기구 들고 앉아있고 이러면 못합니다. 이거 지겨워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이킹, 자전거 타기, 뭐 암벽 등반, 뭐 이런 거 좋죠. 그래서 자연 속에서 계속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죠? 매번 환경이 바뀌잖아요. 자연이라는 것이. 그리고 똑같은 곳을 가더라도 그날 날씨가 또 다르고 함께한 사람이 다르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다이어트 동기가 충분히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재밌으니까요. 네. 자, 그 다음에 다양한 음식을 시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해진 식단보다는 건강한 재료를 활용해서 창의적인 요리를 만들고 이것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나름대로 레시피를 개발해 보는 거죠. 어차피 정해져 있잖아요, 재료들은. 그쵸? 칼로리도 픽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몇 개 없을